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 어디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맘 좋아 좋아한다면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춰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내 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닮고 싶어라. 세월아 멈춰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내 인생의 길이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광양에 온 송가인이여라. 네, 제20회 광양 가야산 문화제 이렇게 가인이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기 전에 소문을 들었는데 오늘 이곳에 5,000명 이상이 온다고, 다른 지역에서 사람들 못 오게 했다고. 그래서 저희 팬분들도 버스 대절해서 한차로 막 오시려고 했는데 못 오셨어요. 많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음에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큰 곳에서 더 많은 분들이 오시게끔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주실 건가요? 앞에 관계자분들 같으신데 맞나요? 네. 네, 그래야 다른 지역에서 관광객분들이 많이 축제를 찾아줘야 이곳 지역 경제도 살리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광양에 더 많은 분들이 또 놀러 오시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또 오늘 인원 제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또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검은고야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들고 계시는 핑크봉 있죠? 자, 머리 위로 흔들흔들! 좋다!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보자. 뚱따리땅 뚱따리땅 검은 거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숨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은 멀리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네 생각난다. 보고픈 내 이미 어이구야 여섯 줄을 통렬아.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둥땅 둥땅 둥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 박수!
청춘이 못 가게
자,
붙잡아보자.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보자. 둥따둥땅 둥따둥땅 검은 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둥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은 홀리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네 생각난다. 보고픈 내 힘이 어이구야 여섯 줄을 둥겨라. 달아나는 밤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둥땅 둥땅 둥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감사합니다. 네. 어디 잘해요? 네. 이쪽에서 잘한다 소리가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이쪽은 못했어요?
노래가 끝나면 잘한다고 추임새도 좀 해주지 참말로. <laughs> 감사합니다. 또 고향에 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아유 갑자기 꽃을요. 네, 이 준비된 꽃인가요? 저 앞에 쓰신 꽃인가요? 재탕하시는 거 아니죠? 네. 집에 진도까지 갔다 왔어요. 감사해요. 광양꽃이요. 꽃도 광양꽃이 훨씬 이쁘네 참말로. 감사합니다. 이거 재탕 아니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최근에 행사 간 곳 중에서 꽃을 제일 많이 받았어요. 광양이 최고여라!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이야, 이거 또 놔두면 또 쓰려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감기는 어떻게 안 걸리셨나 모르겠어요. 옷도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 네, 아유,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추울 때는? 네, 박수도 많이 치고 조금 움직여야 몸에서 열이 나니까 혈액순환도 잘 되고 아시겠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아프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제 노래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어깨 위로 정실정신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살던 아리랑 엄마 아리랑. 얼씨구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보고 싶어 평생으로 키워나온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울어버리 서서 마루 비가 지고 다리 끄는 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하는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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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 엄마 아리. 감사합니다. 네, 이야, 잘해요. 아유, 저는 추임새 중에 잘한다는 추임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벌써 마지막 곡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곡 신나는 이제 메들리만 남았는데요. 또 저 멀리 또 우리 팬카페 어게인 분들이 또 네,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일찍 일찍 오셔가지고 또 선착순이라고 하니까 일찍 낮에부터 먹어가지고 줄 서셔가지고 팬카페는 또 50장밖에 안 준다 그래가지고 서운해가지고 내가 진짜로. 안 그래서 팬분들 막 몇백 명이 오셨을 텐데 못 오게 갖고 참말로. 내년에는 더 많이 오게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럼 가인이도 광양에서 부르면 달려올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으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릴 텐데 신나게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즐겨요. 이때 안 즐기면 좀 언제 즐기겠어요? 아시겠죠? 가인이도 추워갖고 이제 발음도 안 돼. 막 손도 얼어갖고 막 죽겠어 참말로. <laughs> 근데 앉아 계시니까 얼마나 더 추우시겠어요, 그쵸? 네, 앉아 계셔도 몸을 막 엉덩이 이제 그 의자에 열나도록 비비세요. 아시겠죠? 네, 신나는 메들리 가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따뜻한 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네. 혼인한 노란 화랑이 서시리 우네. 내기사고 이면 누가 뭐라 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며 해야 여인서야 삼대를 쳐라. 좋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광양 시민 여러분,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 박수! 좋습니다. 이번에 용두사 멜로디 가볼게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마이크 음향 좀 더 올려주세요. 음향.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물려 맹세너 두 발 언약하리. 무계단 294계단에 사랑 심어 타자놓은 사람은 어디 나만 홀로 소리가 계시고 아, 못 잊어 우리가. 자, 마지막 곡 홍도야 오지 마라.
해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소리 질러! 아싸! 야타! 사랑을 걸고 사는 사랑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자, 다 같이 홍도야 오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자네에게 나 밝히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네. 앵콜이에요? 앵콜이에요! 네, 아이고 아버님, 아이고 꽃을 또 어디 다른 데 쓰고 대한민국 병채로 통제로 공연단 내 꽃이 아닌데 아, 일부러 갖고 와서 감사합니다. 어떤 꽃이면 뭐 어쨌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째 뒤늦게 흥이 올른가 모르겠어. 앞에 노래할 때는 가만히 있더만 가까이 온 게 우리 어머니 막 환장하고 흔들고 참말라. 가까이 이렇게 안 오면 어쩔 뻔했어. 그러니까 가인이 어떻게 가까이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이뻐요? 이쁘고 날씬하고 날씬해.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고 날씬한데 TV에서는 어쩌고 그렇게 뚱뚱하게 크게 나와갖고 그러니까 실물을 보니까 얼마나 이쁘겠어.
그러니까요. 여러분 송가인이여라.
네네 네.
아이고.
<laughs> 예.
네.
아니 그런데 가인 씨 잠깐만요.
네네.
그 여기저기 다녀보면은 원래 이렇게 시장님들이 끝까지 잘 계시는 경우가 없잖아요.
우리
그쵸.
그런데 우리 예 정인호 광양시장님이
광양시장 아세요? 모르시죠?
네.
아직까지 계셔. 예.
아이고.
한번 올라오시겠어요?
올라오셔서 사진 한번 어저께 인증샷 한번.
올라오세요. 예. 저 추진위원장님, 시장님, 청년회장님 세 분 좀 올라오세요.
예. 예.
저기
예.
예.
앞으로 가서 할까?
네, 저 앞으로.
일단 요 앞으로 가서 <laughs> 예, 우리 또 추진위원장하고 우리 시장님 가운데로 오셔가지고 예, 끝까지도 계시니까 사진 촬영 한번
예. 자, 앞으로 좀 나오세요. 예. 예, 시장님 나오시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여러분 일단 박수 한번 주셔. 마음씨도 너무 착하셔.
예,
네.
네.
어서 오세요.
아유, 시장님 올라오세요.
예.
네.
미안해요. 왜냐면
네네.
미안해요.
끝까지 앉아 계시고 시장님 안
네, 너무 미안해요.
네.
계시길랑 일로 오시죠. 예.
다른 데 같으면 벌써 가셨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역시 예.
광양시장님이
<laughs> 네,
네.
최고여라. <laughs> 네.
인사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사진을 어디 시장님
그래,
예, 사진을
가운데로 오세요.
한번 예.
우리 또 아니 저희가 좀
네.
아, 그러시죠.
빠져드리고, 예, 왜냐하면 세 분이서 예, 사진
세 분 멋있게 한번 이쁘게 한번
네.
촬영하시라고
찍으세요.
자,
예,
자,
시장님 앞에 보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이럴 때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아유, 마음씨도 어쩜 이렇게 이쁘셔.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갑작스럽게 저희가 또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흔쾌히 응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이 송가인 씨 아니면은 안 돼요. 네, 역시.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앵콜송
네.
앵콜, 네.
받으시죠?
네.
예.
아휴, 참말로. 아니, 아, 시장님 예쁘다고 해서 가면 안 되겠어요? 네. 왜 또 무엇이 문제예요? 예. 어째, 무엇이 문제? 예. 악수 한번 해요. 네. 악수 한번 다 해줘야 되니까 우리 어머니 여기 계신 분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디 앵콜하고 가요? 그래, 광양까지 왔으니까 여러분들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하고 갈게요. 좋으세요? 진도아리랑 하기 전에 우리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우리 광양 시민분들은 얼마나 추임새를 잘한가 보여야겠어. 응. 자, 얼씨구! 아니, 좋다가 아니고 내가 얼씨구를 하면 얼씨구를 해줘야지. 우리 <laughs> 광양 시민분들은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알아. 바로 좋다 해불어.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를 광양에 와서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칭언이 이쁘다! 저는 추임새 중에 이 이쁘다는 추임새가 가장 좋습니다. 네, 날씬하고 이쁘고 잘한다. 네, 이만큼 좋은 추임새가 어디 있겠어요? 노래는 가수는 노래를 잘해야 써. 그러니까 잘한다가 제일 좋아. 네. 잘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박수 장단 해주실 거예요? 후렴도 같이 불러주실 거예요? 얼마나 잘한가 봐야겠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광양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나 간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나라 이별을 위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승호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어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둥둥 뜬데 어기여차 어야디라 노를 쳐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아라리가 어디에 났다고요? 광양에 났네. 얼씨구 좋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하나, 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라고 할 수 있죠, 우리 송가인 씨.